블박차 운전자분께서는요, 많이 억울해 하십니다. 이거 100대 빵 아닌가요? 그러시는데요. 어떤 사고일까요? 저쪽엔 차들이 쭉 있고요. 네. 아이고, 자전거. 자전거가 여기서 오는 게 보이네요. 여기서는 보이는데 블박차 운전자 보일까요? 여기 금방 지나치죠. 여기 블박차 운전자 안 보이죠. 안 보여서 그냥 지나가는데 여기서 자전거가 그냥 쓱 나옵니다. 근데 이것은 중앙선이 끊어져 있네요. 중앙선이 끊어져 있다는 건 뭐죠? 여기 교차로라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교차로 사고는 100대 빵이 되려면요, 블박차가 잠깐 섰다가 없어서 가는데 와서 빵 때렸다 그러면 그런 100대 빵입니다. 근데 블박차 이게 정지선이 있잖아요. 정지선은 섰다 가라는 데가 아니고 멈춰야 될 때, 필요할 때 멈추는 곳이죠. 여기에 정지라고 스톱, 정지라고 써 있으면은 일시정지 했다 가야 되지만 그거 없으면은 정지해야 될 때, 언제 정지해야 될까요? 이미 선진입한 차가 있을 때 그때 정지해야 되겠죠? 또 지금 신호등 없는 교차로인데요. 이쪽에서 왼쪽에서 오는 거 오른쪽에서 오는 게 안 보이죠? 좌우가 확인되지 않을 때는 일시정지해야 됩니다. 근데 블박차도 그냥 가고요. 자전거도 그냥 오고요. 예. 이번 사고 좁은 데서 나온 자전거도 잘못됐습니다. 하지만 블박차도 잘못이 전혀 없다고 할 수는 없겠죠. 저런 저 차들이 쭈르륵 있는 데서 거기서 자전거 나올 것을 기대하지 못했겠지만은, 예상하지 못했겠지만, 그래도 블박차에게도 한 30%? 적게 보면 20%, 6대 4는 억울할 것 같고요. 블박차에게 한 20대 30% 잘못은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블박차 운전자는요, 나는 잘못 없다, 100대 빵이라 생각하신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니까요. 그러면 블박차 보험사한테 자전거의 운전자를 상대로 해서 구상금 청구하라고 그러세요. 자차 보험 처리하고 구상금 청구했을 때 과연 몇 대 몇이 나오는지. 자전거를 상대로 한 것은 분심위도 못 가잖아요. 어차피 우리 보험사에서 자전거를 상대로는 소송해야 되는데요. 근데 우리 보험사 그렇게 하고 있나요? 한번 볼까요? 우리 보험사에서 자전거 발견 못했는데요. 자전거 대인 접수해주고 50만 원까지 합의금 줬군요. 그러면서 블박차에게도 일부 잘못 있을 거라고 그런다는데 경찰이 그렇게, 예, 블박차도 일부 잘못이 있습니다. 일부 잘못이 있고요. 블박차 보험사가 구상금 청구해서 몇 대 몇으로 나오는지, 결과 나중에 나오면 꼭 좀 알려주십시오.
아, 맞다. 변호사님, 저 얼마 전에 밤에 운전하다가 깜짝 놀랐어요.
네. 아니, 왜요?
운전하는데 갑자기 검은색 옷 입은 사람이 무단횡단을 하는 거예요.
어이구, 사고는 안 났어요?
운이 좋았어요. 만약 이렇게 사고가 나면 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오, 나한테 물어보면 되죠.
저야 변호사님한테 여쭤보면 되지만 진짜로 사고가 나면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답답하겠네요. 우선 차대 보행자 사고 그러면은 차를 가해자로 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거 억울하겠죠. 그럴 때 변호사 사무실에 찾아가는 것도 쉽지 않고. 그래서 DB손해보험이 특약을 만들었어요. 자동차 보험 특약. 차대 보행자 사고, 차대 자전거 사고, 차대 전동 킥보드 사고 때, 억울할 때, 답답할 때, 변호사 자문을 구할 때, 그때 그 자문 비용을 DB손해보험에서 지원해주는 특약이에요.
너무 좋은데요? 저도 올해는 DB에 가입해야겠어요.
네, 이번 특약 든든하죠?
너무 든든해요.